헷갈린다. 우! 대화요.
몇 개의 턴오버를 할 것인가 박상현 이번에.
스승님이 지켜보고 있다. 포포포. 다음에 절단해버리겠다.
gather를 아주 애매하게 써버리네.
방금 스텝은 이걸 예, 그래도 논란의 여지는 별로 없었던 것 같아.
괜찮아요. 네, 완전 gather긴 했는데
아까 진짜 하나 있었는데. <laughs>
방금 거의 네 발 걷긴 했는데 이거는 논란이 아니에요. 좋은 스텝이네요.
그래서 논란의 여지가 없구나. 시작됐다. 턴오버 대전.
턴오버 대전. 턴오버 적게 하는 팀이 이긴다.
<laughs>
<laughs>
와. 시작됐다.
턴오버. 거기에 파울까지. 이거는 몇 점 플레이인 거지? <laughs>
넣어야. 못 넣으면 0점 플레이.
이거 2점 여기서 깎이고 여기서 넣으면 5점 플레이 각인데.
아. 휴. 오? 이건 몇 점 플레이인 거지?
아, 너무 좋아.
열정.
탄력이. 스프링 같다.
열정이 엄청나셔.
하체가 탄탄하시네. 아, 손잡이셨구나.
어우, 까비. 네, 왼손잡이.
어쩐지. 오, 좋았다. 그 속공 방지 나이스.
또 턴오버.
턴오버 플러스 지금 탁구공까지.
어, 뭐야, 무슨 형님 가시는 건가? 옷을 입고 계시는데. 바로 팔 멈춰놓고.
미쳤다. 이거 위험해, 이거 위험해.
이런 거 위험해. 진짜 다쳐.
괜찮아요.
다쳐.
동의가 그렇게 갔단다.
저거 진짜 위험해요.
응.
애매한 볼. 확실한 거면 괜찮은데.
저 게스트 갔다 한번 당했어.
저거 진짜. 패스를 애매하게 주니까 저런 상황이 많이 나오는 거예요.
엄지바사삭.
엄청.
<laughs> 과연? 아, 상렬 씨 뭐야? 손 진짜 잘 쓴다.
많이 는 거예요, 저거. 엄청. 왼손.
진짜 왼손잡이 같다. 그 왼손도 훅 샷으로 하니까 더 대단한데.
왜냐면 컨트롤이 안 되니까, 여기 컨트롤.
아, 그래? 그래도.
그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.
아.
아, 진짜로.
어.
그러니까 왼손으로 이렇게 감각은, 이렇게 하는 감각은 있는데, 이렇게 할 컨트롤이 안 되니까.
네. 아, 이게.
처음에 이렇게 많이 시작해요. 이렇게. 그냥 여기서. 이렇게.
오! 코딩이 굉장히 이렇게 연습이 잘 되는 느낌.
2점씩 열심히 따라가는데 3점 여기 3개를 꽂아가지고.
그러니까 태화 형하고.
무성형. 절단 드리블 나이스. 아, 좋았다. 패스 나이스. <laughs> 아, 가까이서 구경해야 된다고, 가까이서.
<laughs> 가까이서 구경해야 돼. 잘 봤다.
가자. 오, 나이스. 속공지연. 응? 블랙 볼 아니야? 잘못 봤나?
오. 까비.
근데 진짜야, 진짜야? 아, 깜짝아. 아, 너무 큰일 난 줄 알았네.
저도요.
너무 리얼하게 쓰러져.
<laughs> 뒷모습이 너무 <laughs> 너무 갑자기 <laughs>
네. 그 진짜 진짜 큰일 난 줄 알았네. 근데 아, 진짜 다치시긴 하셨네.
다치시긴 하신 것 같은데 저희가 생각하는 그 정도는 아니야.
아, 나 그러니까 나 너무 피난 줄 알았어.
<laughs> 갑자기 무릎 탁 하길래 <laughs> 연기하셔도 되겠네.
아.
<laughs>
너무 무서워. 제가 일가해자로서
아.
그때 생각이.
너무 빨리 시작하는 거 아니야? 나간 복귀도 안 했는데. <laughs>
그러게. 오, 같은 이점이다.
체력 좋은 성현이를 이용해서
하이죠.
들어갔다.
Garbage, garbage. 뭐 안 찍었다.
뭐야, 몇이야, 몇이었어? 모르고 심수 리셋 시켜버렸어.
17대 13이었나? 아마도?
네, 그랬던 것 같아.